들어가. 어디 있는 거지? 어디나? 올라나? 오, 이번엔 세 개. 나 다섯, 다섯 개다. 우와, 무지개! 나도, 나도, 나도 한 번 더 할래.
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똑같은 거 세 개나 하네.
아, 나 두 개.
어, 아까 그 재훈이는
네 개.
나는?
나도 무지개, 누나, 나도 무지개. 나도 무지개야, 나도 무지개.
그냥 멘토스인데? 왕토스 나왔어. 이건 왕토스.
아니야, 내 거야. 아빠, 나도 해줘. 아이, 나도. 야, 내 거야!
멘토스야? 뽕뽕하네.
이거 살 거야? 먹을래.
근데 하나는 먹, 하나 먹을래. 하나만. 하나만. 아니, 나, 나 좀 보여야.
싫어.
아빠 안 찍었다. 안 찍었다.
어.
안 찍는 게 어딨어.
재원아 준비 시작.
폭발.
머리 생겼어.
어?
맛있다! 콜라야, 콜라야, 콜라야.
내가 많이 와야 될 거야?
재원아! 맛있는 멘토스를 콜라에 넣어줘.
안 되나? 이거 떠졌다. 여기는?
응, 나.
아이고, 와, 아빠.
와, 무서워.
이게 뭐야? 이거 만져볼래.
콜라가 거품이 막 부스스 올랐고, 여기 밑에 다 썩고, 멘토스 밑에 깔렸고.
유정아.
왜 내가 말래?
말해.
아, 아. 여기는 지금 콜라가 안 들어요. 아빠 따라와 볼래.